자, 두 번째 거 봅시다. 일 번 벙. 끝. Report to 더하기 장소. 어디로 가다. 어디로 가다. 그리고 A가 report to 더하기 B 하면 B가 supervise 한다 A를. 이렇게 사람일 때는 썼었던 거 기억나시나? Part seven에서 봤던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에게 report to 합니다 라고 하면 B가 그의 상사가 되는, 그렇죠? 음? 백이 번 뭄바이 버스 이공육이 runs 운행합니다. 날마다 and between A and B. 됐죠? 넘어가자. 삼 번 A friend of 소유대명사였죠? 또 틀렸어? 지난번 특강 때 했잖아. 지지난번인가? A friend of mine. 왜 그래요? 그때는 a colleague of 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A friend of mine. 어? 줄인 거라고? 언제까지 필기만 할 거야? 안 볼 거면서 왜 적어? Please let me know if you have already reserved. 이미. Besides는 외에도, apart는 떨어진, very? Very는 동사 수식 안 합니다. 됐죠? 넘어가자. 백오 번. Is affordable. 근데 than이라서 more. 됐죠? 백육 번. Send the final payment for the lumber. 뭐 더하기 a week. Within a week.
칠 번. 참가자들은 받을 거예요. 카드를. The consumer survey 주어. Has been completed 동사. 미래, 현재. 시간 조건. 접속사 once. 육 번. 비부형. 참 좋죠 이거. 비부형.
Operation을 쓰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factory하고 operation하고 동격이겠지? 근데 비부명이 안 되잖아. 명사 앞에 왜 부사가 와? 명사 앞에 올 수 있는 부사는 only, even 그 정도밖에 없죠. Only managers, 매니저들만. Even managers, 매니저조차도. Even the president, 심지어는 사장님도. 그렇죠? 비부형. 좋다. 아무도 안 틀렸기를. 백구 번 meet 할 거래요. 그러면 사람으로 구성된 덩어리가 나와야겠네. Planning Committee. 위원회가 화요일에 만나서 discuss 할 거예요. 퍼레이드를. Planning event, planning schedule, planning meeting 나올 수 있어요. 근데 meet 한다 했으니까 뭐요? 십 번 명령문이네. Handle the crepe. 할 말 없는데. Gently. 부드럽게 크레페를 만지십시오. 됐죠? Flip. 접어. Tear. 찢어져. 됐죠? 크레페. 크레페가 그 얇은 반죽 그거죠? 잘 몰라요? 호떡이 생각나네 갑자기. 십일 번. Forklift. 지게차는 주차되어야 한다. 어디에? Designated. 지정된 장소에. 최첨단 장소 아니고요. Concerned는 사람 수식합시다. 근심 걱정 가득한. 그리고 at the end of. 지난주에 시험에 나왔나? At the end of.
시작점과 끝점은 at으로 나타낸다. 그죠? 유림이가 시험 보기 직전에 외웠던 <laughs> at the end of. 십이 번 제니퍼 피아노 make custom furniture. 어? 뭐 이름은 피아노인데 가구를 만들어. 어떤 거냐면 the meet all the 명사 자리 the specifications. 혹시 specific을 쓰고 싶으면 꼭 S 붙이세요. 그러면 명사 돼요. Specifics. 되셨어요? Good 형용사잖아? Goods 해야 명사가 되는 거지. Valuable 형용사잖아? Valuables 해야 명사가 돼. Specifics 해야 명사가 돼요. 실제 시험에 답이 된 적이 있어요. Specifics가. 아니, 물론 그날은 specifications가 없었어. 그렇죠? 같이 나오면 어떡하냐. 큰일 나지. 이티에스가 그렇게 욕먹을 짓을 하진 않아요. 십삼 번. 매니저들이 뭐 된다? To review their report at the end of. 자꾸 나와. Required to 부정사. 해야 된다. Considered. Considered 다음에는 형용사나 명사가 나올 수 있죠. 근데 consider하고 regard하고 거의 같지 않아? Consider A as B, regard A as B. 그렇죠? 십사 번. 여기가 주어. 그러면 분사구문. Originally intended to be open seven days a week. 원래는 일주일 내내 오픈하기로 의도되었던 백화점이 지금 open only on weekdays. 어? 주중에만 문을 연다고? 백화점 주제에? 특이하네. 십오 번. In the first of testing. 사용자들이 preferred 선호했다. 나무 게임 조각을 뭐보다? 플라스틱 게임 조각보다. 답은 phase, stage, step. 초기 단계. 뭘 썼길래 저러지 저 사람?
그리고 phase out이 eliminate라는 뜻의 동사도 있다. Opinion은 의견, transfer는 전근, 환승, material은 소재. 이것도 알아놓으세요. 그래서 어린애들한테 레고 사주지 말자고. 플라스틱, 플라스틱 때문에. 그래서 레고 사주지 말고 그 젠가처럼 나무로 된 장난감 사주자. 그런 레고 불매 운동. 그러니까 뭐 레고가 나빠서가 아니라 환경 때문에. <clears throat> 빨대나 쓰지 마라. 아, 나무를 베는 건데 미세 플라스틱은 안 나오잖아. 문제는 미세 플라스틱이에요. 플라스틱으로 된 빗자루를 생각해봐. 그 솔은 분명히 어디 갔을까? 둥둥 떠댕기고 있지 않을까? 어딘가에? 그러다가 비 오면 싹 씻겨 내려가서 바다에 가 있고. 그쵸? 빨래를 자주 하지 마. 빨래하면서도 그 섬유 소재들이 미세 플라스틱으로 나온대요. 근데 그거를 걸러낼 만큼의 거름망이 있는 세탁기는 거의 없다는 거지. 그래서 결국은 하수를 타고 또 바다로 가. 친환경적인, 그렇죠? 종이나 나무는 그래도 그러진 않으니까 오히려 쓰죠. 그래서 메탈, 종이, 나무 이런 거는 그냥 쓰는 편이고 어쨌든 화학적인 플라스틱 그런 내용. 시험에 나올 것 같긴 해요. 환경 문제라서. 십육 번 택시 회사의 직원들은 각각 take a break, 휴식을 취해요. 어떤 휴식을 취할까? Four consecutive hours. Consecutive가 아까 동의어가 뭐였더라? Successive.
연속적인 숫자와 함께 쓰일 거고. 그러면 네 시간 연속 운행을 했대요. 근데 여기가 회사가 지금 택시 회사야. 그럼 기사잖아. 의무적이네. 반드시 쉬어야죠. Demanding은 힘든, 동의어는 challenging. Constant는 꾸준한.
꾸준한 휴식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럼 점진적인 휴식은 안 되나? <laughs> 처음에는 서 있다가 나중에는 앉았다가 좀 있으면 누워? <laughs> 그러, 그러다가 자? <laughs> 그러면 점진적인 휴식이네. 네, 영원히 자. 십칠 번. <laughs> 최근 분석이 보여줘요. High satisfaction rate, 높은 만족도, with the 명사 자리. 명사는 C와 D 중에 사람 아닌 걸로 가자. C, performance. 이렇게. 급할 게 있나? 십팔 번. Repairing the existing refrigeration system. 기존 냉장 시스템을 수리하는 것이 cost less, 돈이 덜 들 거야. Than 뭐 하는 것보다. 핵심은 with겠지? Replace A with B. <laughs> 그래, C 쓴 거 알아요. <laughs> C 쓴 거 아는데 끝까지 읽어야지. Replace A with B. 새 걸로 교체하는 것.
Purchase는 전치사 못 써요.
타동사예요. 그러면 purchase를 썼다 치자. 이게 이거잖아. 기존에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왜 사? 그런 걸 사는 거겠지. 만약에 purchasing을 쓰고 싶으면 purchasing 하고 바로 a new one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새 냉장고를 사는 것 이렇게 들어가야지. 그래. 다들 purchasing 써가지고 망했던 문제예요. 괜찮나? 그리고 하나 더. cost less than 요거 잘 기억하세요. 뭐가 아니냐 하면 cost lesser than 이거 아니야. <clears throat> 요 자리에 blank를 뚫을 텐데 여러분이 than을 보고 비교급을 쓰려고 해. 근데 less 자체가 비교급이야, 지금.
됐죠? Cost less. 일단 cost라는 동사하고 lesser이라는 비교급하고는 안 어울려요. 비용이 많이 들면 cost much. 비용이 더 많이 들면 cost more. 비용이 적게 들면 cost little. 비용이 더 적으면 less. 그럼 도대체 lesser는 뭐냐? 질적으로 떨어지는, 덜 떨어진. 그래서 cost라는 동사하고 전혀 어울리지 않습니다. 그렇죠? A new one. One에 수식어가 붙으면 관사를 붙이거나 복수형을 만들거나, 그렇죠? 그냥 new one 쓰지 않도록. 십구 번. Advertising revenues have declined. 광고 예산이 줄었다. As companies have postponed their marketing campaign. 쑥 지우고 postpone until later in the year. 그렇죠? 이십 번. 최근 survey가 동사 자리. 그래야 that절이 나오겠지. ing 버리고, 수일치 안 맞는 버리고, 능동수동, 능동. 됐죠? Optimistic about. 됐죠? Cautiously optimistic. 조심스럽게 낙관적인. 됐죠? 왜?
조심스럽게 바꿨다는
그냥 쓰는 말이에요. 조심스럽게 낙관적인. 어떨 때 쓰냐고? 뭐 예를 들어서 내일 토익 시험 성적이 발표되는 날이다 라고 치면 내가 학생들 앞에서 뭐 만점 정도 나오지 않을까?
하나 틀렸는데 만점 나올 것 같아. 이 정도의 느낌이 조심스럽게 낙관적인 거지. 아니, 당연히 만점이지 하면 좀 건방져 보이잖아. 지나치게 낙관적이잖아. Cautiously optimistic. 이게 시험에 나왔을 때 빵 하고 터졌어요. 되게 어려웠어. Optimistic 앞에 cautiously. 됐죠? 조심스럽게 낙관적인. 이십 번. 양쪽 당사자가 sign contract, although neither nor 수일치는 뒤에 있는 seller에다가 맞추기. Completely satisfied with. 완전 만족. 괜찮나요? 사는 놈도 파는 놈도 다 만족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둘 다 사인은 했다. Sign the contract. 됐죠? 이십이. 남자가 wants to extend the company's marketing reach. 마케팅 범위를 확장하고자 한다. 특히 젊은 소비자들 among 사이에.
Against 상대로 느낌.
Against는 이런 느낌이죠. 서로 맞서 싸우는 느낌. 그래서 compete against. 그렇죠. Among. 혹시 among 쓰고 싶은데 없으면 amid 한번 써보세요. <clears throat> 그러는 와중에, 중에라는 말이거든. 그렇죠? Amid하고 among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인데 그러게 이 녀석 너무 오래 안 나왔는데 뭐 among이 나오길 바라면서. 그렇죠? 이십삼 번 savvy. 오, 현명한. Savvy decision, savvy consumer. 됐죠? 오늘 decision이 많이 나오네. 어쨌든 책 제목이지만 에드 제인슨이라는 사람이 urge 목적어 됐죠? To. 근데 목적어가 매니저. Surround. 목적어가 또 필요함. 매니저하고 같은 거 아닐까? Themselves.
왜?
D.
아, 왜 자꾸 그것들이 나와? 소유대명사는 그걸 지칭하는 명사가 있어야 돼요.
Managers 것들.
매니저의 무엇 하고 들어가야지. 이럴 때나 쓰는 거지. 이 가방이 네 가방보다. 어, 소유대명사 되게 좋아하네. 남들은 소유대명사를 안 써서 큰일인데 큰일일세. 그냥 뭐 according to magazine이구만. 잡지에 따르면 이 회사가 가장 높은 profit margin, 됐죠? 이윤. 마진에서 나온 형용사가 뭐가 있었지? Marginal, 최소한의. 어젠가 그제 단어 시험 봤죠? 됐죠? 이십오. 새로운 무엇이 were announced, 복수명사. C. Carbon dioxide emissions, 이산화탄소 배출. 됐죠? 이십육 번. 쿠퍼웰이라는 회사의 neighborhood cleanup project. 이건 뭐 새마을 운동 아니야? 마을 청소 프로젝트면. <laughs> 그렇죠? The local community to help with environmental conservation efforts. 어쨌든 프로젝트가 뭐 할까요? Classify 분류하다, engage 관계 맺도록 하다, 관련시키다, publicize는 홍보하다인데 이거 틀리면 안 되는 거지. 지역 사회를 홍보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Compose는 구성하다. 혹은 작곡하다. 혹은 글 쓰다. 작자죠. 작. 작사, 작곡. 작, 지을 작. After a lengthy debate겠네. 토론 정도로. Monthly minimum balance requirements. 통장의 최소 잔액이 유지되어야 한다. 뭐 그런 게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 수수료를 떼가거나 account maintenance fee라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그런 거 없는데 외국에는 있다고 하네요. Debate, 열띤 토론. Trial은 체험, majority는 다수, comparison은 비교. Make, oh, sorry. Draw a comparison between A and B. A와 B를 비교하다. 이십팔 번. 주어, 동사, 목적어, 땅덩어리. But sold. 과거 자리. 답은 acquired. 됐죠? 이십구 번. <clears throat> 얘네는 family run business offering interior decorating for both A and B. A 자리에 residential, B 자리에 commercial 들어가겠죠. 주, 상 이렇게 주상복합할 때. <laughs> 개그 콘서트가 다시 시작했어요. 알아요? 공동묘지가 보이는 아파트 얼마나 좋냐고. 주상복합만 있냐? 조상복합도 있다. <laughs> 보다가 빵 터져가지고.
<laughs> 어, 어, 원래 제가 개콘 처음 옛날에 시작했을 때부터 정말 꾸준히 봤거든. 거의 안 빼먹고. 왜 폐지된다고 해서 되게 좀 그랬는데, 음, 어제 집에서 다시 봤어요. 웨이브에서 <laughs> 낄낄대고 웃었어요. <laughs> 키키키키 겁나 신나게 막 너무 재밌다. 이러면서. 음, 자, 미안합니다. Recommend 합니다. Morning walk를 사람들에게. Who have 시간이 많아 없어? 없어야지. Little. Nothing 더하기 명사는 이상하잖아. 그쵸? 끝.